누군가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할 때 우리는 개풀 뜯어먹는 소리 하지 말라고 한다. 이제 후세인 풀 뜯어먹는 소리라고 바꿔야지 싶다. 아참, 이 후세인은 이라크의 독재자 사담 후세인이 아니다. 우리나라 철수처럼 흔한 이름 후세인. 풀을 뜯어먹은 건 이라크 축구대표팀의 아이맨 후세인, 올해 나이 이십칠 세. 아시안컵 득점 일 위 축구 실력이 장난 아닌 선수다. 그가 실제 축구 경기 중 잔디를 뜯어먹다가 퇴장당했다. 대체 무슨 일일까? 바로 어제 이십구 일 이라크와 요르단의 경기가 있었다. 경기 사십육 분 요르단의 선제골이 먼저 터졌다. 하지만 이라크의 파상 공세가 이어졌고 경기 육십팔 분, 칠십육 분에 연이어 골이 터졌다. 역전골의 주인공은 후세인이었고 그라운드 분위기는 이라크가 확 휘어잡았었다. 하지만 불행히도 그는 정확히 일 분 뒤 퇴장을 당했다. 바로 풀을 뜯어먹는 세리머니 때문. 대체 그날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골을 넣은 후세인은 관중석으로 가까이 다가갔다. 그리고 입을 크게 벌린 채 손으로 뭔가를 먹는 시늉을 했고 그를 본 이라크 관중들도 세리머니를 똑같이 흉내내며 골의 기쁨을 만끽했다. 하지만 후세인은 본인의 첫 번째 세리머니가 마음에 들지 않았던 모양이다. 이번에는 그라운드 한켠에 자리를 깔고 앉아서 잔디를 손으로 쥐고 입으로 가져가는 두 번째 세리머니를 했다. 얼마나 리얼한지 손가락을 먹어버리나 싶을 정도였다. 그 순간 후세인은 레드카드를 받고 곧바로 퇴장당했다. 이에 대한 네티즌들의 의견과 해석은 분분했다. 축구장 잔디를 손으로 뜯었으니 기물파손으로 경고를 받은 것 아니냐. 요르단 너희는 이라크의 밥이다. 라는 뜻의 세리머니인 것 같다 등등. 대부분은 황당한 경고였다. 심판이 과하다는 의견이었다. 사실 후세인의 세리머니에는 요르단 사람들의 식문화가 숨어있다. 요르단인들은 식사할 때 손으로 조물조물 밥을 동그랗게 말아서 한 입에 쏙 넣어 먹는데 자세히 보면 첫 번째 세리머니 할 때는 뜬금없이 엄지와 검지 손가락을 쫙 펴더니 갑자기 왼손을 내리고 오른손으로 먹는 시늉을 했다. 하지만 두 번째 세리머니를 할 때는 달랐다. 오른손은 다소곳이 숨겨놓고 왼손으로 잔디를 뜯어먹는 시늉을 하고 있다. 그렇다. 바로 손이 문제였다. 식사 세리머니의 오른손 왼손이 뭐가 중요하냐 싶겠지만 이슬람권역인 요르단에서는 왼손은 화장실에서 용변을 해결하거나 신발을 닦는다거나 코를 풀 때 사용된다. 즉 좋지 않은 일에 쓰이고 오른손은 악수나 선물 교환, 식사 등 좋은 일에 사용된다. 후세인이 왼손으로 식사 세리머니를 한 건 진짜 풀을 먹으려고 했던 것도 아니고 그저 이슬람에 대한 종교적인 비하와 조롱을 보낸 걸로 보인다. 주사우디아라비아 대한민국 대사관 홈페이지에도 기재돼 있을 뿐 아니라 일반적인 상식이기도 한데 더 어이가 없는 건 후세인의 나라, 이라크는 요르단과 맞닿아 있는 나라라는 거다. 마치 우리나라와 중국처럼 아주 가까이 있는 국가이기에 후세인이 이슬람의 오른손과 왼손 차이도 몰랐을 리는 없고 두 번째 세리머니에서 왼손을 쓴 건 다분히 악의적이라고 볼 수 있다. 그런데 여기서 또 다른 의견도 있다. 요르단에서 첫 골을 넣고 단체 식사 세리머니를 했으니 후세인이 그대로 따라한 것 아니냐는 것. 실제 경기 사십육 분 첫 골을 터트린 요르단. 골인 이후 세리머니가 곧바로 진행되는 걸 보면 미리 준비한 세리머니로 보인다. 하지만 후세인은 두 번의 세리머니에서 오른손에서 왼손으로 바꾸기까지 했으니 다분히 의도적이라고밖에 해석되지 않는다.
그렇다면 요르단의 식사 세리머니에는 어떤 의미가 숨어 있을까? 요르단의 선조 베두인 그들은 끝없이 펼쳐진 사막에 천막을 치며 살았던 유목민이었다. 나 혼자 잘났대도 살아남을 수 없는 척박한 환경. 그렇기에 넉넉하지 않아도 뭐든 나누면서 살아갔을 것이다. 잠깐의 식사 시간, 너무나도 소중하고 감사한 한때였으리라. 팔 강을 눈앞에 둔 이번 경기에서 요르단의 첫 골이 터졌을 때 다같이 마주 앉아서 식사 세리머니를 한 것도 비슷한 의미였을 것이다. 그동안 고비고비 힘든 순간도 많았지만 한마음 한뜻으로 그라운드를 종횡무진 달리고 승리를 위해 달렸던 요르단 선수들. 그들은 선조들의 강인한 생명력과 정신력을 이어가고 있다는 걸 세리머니로 보여주고 싶었던 것이다. 잠깐이라도 첫 골 득점을 오롯이 기뻐하고 싶었으리라. 그래서였을까 세리머니를 하는 그들은 자뭇 진지했고 경건했다. 입가에 띈 미소는 평온했다. 요르단의 세리머니 또 다른 해석도 있다. 특별히 축하 자리에서 먹는 메뉴 만사프. 즉 양고기나 염소고기, 쌀 말린 요구르트 등으로 만든 전통 음식을 먹는 세리머니를 했다는 것. 아무튼 세리머니의 그 뜻이 무엇이 됐든 후세인은 시치미를 뚝 떼고 요르단을 조롱했다. 심지어 뭔가 심상치 않은 분위기를 감지한 동료 선수가 후세인을 억지로 일으키기까지 했지만 후세인은 눈치 없이 계속 앉아서 세리머니를 했고 그의 세리머니가 악의적이라는 걸 아는 이란 출신 심판이 레드카드로 경고를 날렸다. 자세히 보면 심판이 손가락으로 후세인이 퇴장할 방향까지 알려줬다. 자신의 잘못을 솔직하게 시인하지 않고 끝까지 내가 왜 퇴장이냐며 오리발을 내밀었던 후세인. 만약 다른 나라 선수가 우리나라 비빔밥을 음식 쓰레기통 취급하는 세리머니를 한다면 어떨까? 후세인의 비하 조롱 세리머니 퇴장 이후 수적 열세에도 팽팽한 접전을 이뤘던 이라크. 경기 결과는 인과응보였다. 후반전 추가 시간에 요르단이 두 골을 넣으면서 결과는 이 대 삼. 기적이었다. 마치 한편의 스릴 넘치는 영화 같았던 이날 경기. 결국 요르단은 당당히 아시안컵 팔 강 티켓을 거머쥐게 됐다. 몇몇 이라크 선수들은 경기 후 너무 맥이 빠져 그라운드에 쓰러졌고 서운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다. 만약 후세인이 조롱 세리머니를 하지 않았더라면 레드카드 대신 팔 강으로 가는 티켓을 받지 않았을까. 스포츠 경기는 정정당당하게 실력으로 겨뤄서 이겨야 한다. 하지만 상대 국가에 대한 기본 예의를 상실한 채 비아냥과 조롱으로 일관한다면 그 선수는 어떻게 기억될까? 후세인이 아시안컵 득점 일 위라는 실력만큼 기본적인 스포츠맨십도 갖추길 바래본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